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전비의 봄 소풍이라는 이벤트 나왔고요. 자, 구찮게 생겼죠. 딱 봐도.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퀘스트 완료 10회 이거 지워버리세요. 없다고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1개, 2개, 3개, 4개를 하시면 되겠죠. 4개를 하면 뭐냐, 요렇게 요거만 쳐다보세요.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체력 2개, 망치 2개 주죠. 4개 하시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는 것보다 접속은 당연히 하겠죠. 템 획득 20개 하겠죠. 정탐 항상 하고 있죠. 땅 속성 정탐 하라 그랬어요. 평소에 3개는 한다. 그죠? 하나 없는 게 뭐죠? 추천장부. 추천장부라는 게 뭐죠? 자, 거상을 킵니다. 자, 들어오시면 오른쪽 아래에 추천장부 아이콘이라고 있어요. 요거 그냥 한번 누르시면 50만원 소비해서 뭐 이런 기능이 있어요. 요거 장날 기능은 제가 설명하지 않겠고, 요렇게 가격 같은 게 나와 있으면 내가 갱신이 된 겁니다. 요거 한번 눌러주라는 거예요. 50만원 써서 네 가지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체력 2개랑 망치 2개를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려오시면 이제 이 돌다리를 건너는 거예요. 뭐 이런 거 자꾸 만드는지 모르겠는데, 자, 돌다리 선택 시 체력이 소모되며 전비가 올라간다 그랬죠. 그리고 돌다리를 망치로 두들겨서 전비 앞에 있는 가짜 돌다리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리고 가짜 돌다리를 선택하면 돌다리가 가라앉고 내가 처음 출발 위치로 백된다는 거죠. 근데 요거 잘 보시면 위에 가짜 다리는 10개 중에 3개입니다. 이 돌다리가 10개죠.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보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자, 살짝 보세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넌다라는 속담 있잖아요. 거기서 나온 이벤트 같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우리가 함정이 3개입니다. 함정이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우리가 체력이 하루에 체력 2개 주고요. 망치 2개 주죠. 망치로 두들겨 봐야 될 거 아니에요. 2개, 2개, 함정 3개인 거예요. 그래서 첫 바다를 시작을 우리 전비 앞에 있는 걸 확인한다 그랬죠. 전비 여기 있잖아요. 두들겨 봐요. 똑딱. 망치 하나 썼죠. 근데 옮기면 어떻게 돼요? 체력을 쓴다 그랬죠. 근데 두들겨 보면 함정이 나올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함정이 여기였다고 쳐요. 여기 함정이죠. 그럼 우리가 어디로 뛰어야겠어요? 여기로 뛰죠. 자, 전비가 여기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체력이 하나 썼으니까 한 개 한 개 됐다. 그죠? 한 개 한 개. 또 두들겨 봐요. 똑딱. 앞에 함정이 없네요. 그러면 안전하게 뛰시는 거고요. 이렇게. 그러면 망치 확인하는 데 썼고 체력 움직이는 데 썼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0, 0이죠. 그래서 하루에 2번씩 뛸 수 있다. 근데 망치로 확인을 해보고 뛰어라. 망치 확인 안 하고 뛰면은 함정일 경우에 맨 뒤로 백된다는 거예요. 여기로. 다시 시작 위치로. 그러면 꼬린을 많이 못하니까 꼬린이 할 때마다 뽑기 기회를 3번씩 주거든요. 그러니까 꼬린을 많이 하면 좋겠죠. 가능하면. 너무 신경 쓸 필요는 없지만은. 근데 요런 식으로 돼 있다. 그리고 함정은 뭐다? 함정 3개 있다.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함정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첫 번째 거 함정이었죠.
두들겨 볼 거 아니에요. 또 먼저 두들기고 건너라고. 두들기는데 자, 함정 3개니까 어때? 여기 만약에 함정이고요. 여기 이렇게 함정이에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전비가 뛸 때 뭐 요렇게 떴다가 요렇게 떴다가 요렇게 떴다가 꼬리 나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예를 들어서 이 원리만 이해하시라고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다. 뭐 이제 진행하는 과정이 완벽하게 똑같지는 않을 수 있어요. 제가 근데 원리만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미리. 요거 기간을 제가 대강 보니까 한 28일 정도 진행하나 싶어요. 그래서 28일을 풀참을 한다 쳤을 때 체력이 56포인트 정도 주겠다 싶어요. 여기 56. 앞에 거는 확정 보상이니까 받으시면 되겠고요. 50점에서는 우리가 풀참하면 56이니까 유예, 그러니까 3일 정도 빠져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여유가 3일 정도 있다. 뭐 이전 이벤트도 마찬가지죠. 보통 거상의 이벤트라는 거는 한 2, 3일 정도만 이렇게 여유를 줘요. 그래서 엔간하면 꾸준히 하시는 걸 추천하고요. 보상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그냥 무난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아마관 이제 범용성 있게 쓰시고 생명력 지력 올라가는 이제 아이템이죠. 그리고 바투 민첩 올리는 템이죠. 그래서 민첩 증장 쓰시거나 반자사나 다클라분들은 이제 바투 받아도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 둘 중에 하나 보통 받으시면 되겠고요. 뽑기는 이제 꼬린 할 때마다 3번씩 준다 그랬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꼬린 하는 게 좋겠다. 내려봅니다. 자, 포인트 똑같이 체력 소모 시마다 주니까 56포인트 정도 줄 거예요 아마. 그러면 50 몇 점이니까 어차피 중요한 건 한 개밖에 못 받아요. 그래서 그냥 홍림 갑옷 하나 받고 나머지 짜투리 포인트 가지고 쓰시길 바래요. 그래서 뭐 홍림 갑옷이 아니고 내가 뭐 만약에 홍림 나머지 파츠들이 있어서 5세트 옵션을 꼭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은 뭐 다른 거 홍림 받으셔도 되겠고요. 무난하게 추천하는 거는 홍림 갑옷이고 그 외에는 본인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다. 자, 그래서 한 달간 진행하는 이벤트다. 뭐 이벤트 조금 귀찮긴 한데 뭐 그래도 안 받는 것보다는 챙겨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오늘 이게 또 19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전에 했던 복주머니 이벤트 이제 오늘 마감이에요. 그래서 요거 4주차 것까지 뽑기 다 눌러서 뽑으시고 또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잘 챙겨봅시다. 뭐 추가적인 변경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또 댓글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